바바리맨은 이제 워킹 바바리맨이 있는가 하면은 bicycle 바바리맨이라고 따로 있어요.
음. 자전거 타다가?
자전거 타면서 엄마랑 제 동생이랑 뒤에서 자전거 이렇게 하는데 어떤 아저씨가 우리 엄마한테 아줌마 날 좀 봐요! 이러더래. 쳐다보는데 아저씨가 갑자기 <laughs> 벗은 상태로 자전거를 타면서 자기 걸 만지면서 이렇게 가고 있더라고. 그래서
오.
멀티 플레이 되게 잘 된다.
보이는 게 좋구나.
<laughs> 부르고 운전하고 반지.
엄마가 엄마가 엄마야!
몰라?
야한 거야?
연인 간에도 사귀면서 자신들이 이제 뭐 사귀면서 성관계를 하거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찍는 사람들이 있어.
음. 너 찍어봤어?
아니? 저는 그런 스타일이 전혀 아닙니다.
아니 그게 근데 그게 약간 스타일을 치부하기보다 나도 처음에 들었을 때는 왜 찍어 이랬잖아.
음.
근데 내가 그거 듣고 나서 한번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아, 찍으면 어떨까?
아, 그래요?
약간
나는 그런 걸 들어도 정말 찍고 싶지 않던데.
그걸로
아 그래? 나, 나, 나도 그랬거든.
어.
근데 요즘에는 <laughs> 내가 요즘에 물이 올랐나?
어.
<laughs> 아니 갑자기.
사십 대에 쇼펜하우어 뭐 이런 개똥 같은 소리 하시더니.
<laughs> 어, 누가 물어봤어?
작가님
아니 갑자기 그냥 갑자기 궁금하더라고. 내가 그런 걸 할 때 어떤 모습일까가 궁금하더라.
근데 예전에 그거 기억나요?
어.
그 서갑숙 아줌마가 나는 갑자기, 나 갑자기가 아니야.
응.
뭐야?
나도 가끔 포르노그래피의 뭐 주인공이 되고 싶다.
어 그냥 아 그거였어?
이게 제목이었어.
아 그랬나?
네, 서갑숙 에세이.
어, 어, 거기에 이제
아직도 기억납니다.
음,
그런 게 나왔어?
근데 그 제목만 봐도 가끔은 나도 약간 그 포르노 같은 거에 나오는 그런 주인공이 되고 싶다라는 그런 게 골자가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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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목 자체는 그렇잖아.
읽었잖아, 너.
아니, 안 읽었어요. 전혀 궁금하지 않았어요. 그냥 그 책이 나왔을 때 파문이었을 뿐이지.
아. 어, 근데 그때 왜 파문이었지? 그게 그런 책을 낼 수도 있는 건데.
내용을 모르.
아니지. 그때 당시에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런 걸 낼 때가 아니잖아.
아, 그랬나.
말세다, 말세.
맞아. 그래서 그 뒤로 되게 많이, 연기 많이 안 나오셨지.
세기말 말세다. 아마 그랬을 거예요.
음.
예.
너는 어때?
뭐가요?
한번 찍어보고 싶다 생각 안 했어?
그게 성적 흥분은 가져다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누, 뭔가 나를 촬영하고 있다는 것이 인지를 한다면?
오, 그러니까 내, 그러니까 촬영하고 나서 보고 싶, 보고 싶어.
아, 그건 좀, 그건 좀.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clears throat> 나를 찍고 있는 게 흥분되는 게 아니고 내가 궁금한 거는 찍고 나서 아니 그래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나를 찍고 있는 게 흥분되면 별게 아니에요. <laughs>
내가 찍히고 있다는 거에 흥분을 느끼는 거잖아.
그런 사람들은 그래서 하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찍히고 있다는 거.
그런 것도 있지만 그거를 나중에 소장하고 또 보고 싶어하는, 아니 이거를 다 같이 보면 또 너, 되게 야하다 그러더라고.
누, 누구랑 하지?
다 같이 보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같이 찍은 사람이랑 연인끼리 그걸 또
둘이서?
아,
어.
찍고 다시 그걸 또 보면 되게 야하다
아,
아, 그거는 되게
그러더라고.
그래요?
좀 신선할 것 같아. 그걸 보면은 같이.
음. 제가 아는 모 지인이 이제 가끔 여자친구랑 뭐 이렇게 여자친구니까 서로 동의하에 찍는 거는 문제가 안 되잖아.
어, 응. 찍어본대? 어, 어, 어.
그 친구 말은 그랬어요.
음.
보고 지운다고 했어요.
어.
거기까지. 그렇다고 제가 또 거기서 나도 한번 보여줘 이러면 난 이제 그거 쓰레기가 되는 거지.
<laughs> 보고 싶냐, 너는?
쓰레기가 되는 거지.
어.
근데 전혀 궁금하지 않았고 그냥 찍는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서로 또 같이 보면은 그게 더 뭐 좋고 뭔가 약간 또 그런
왜 그렇대? 음.
어, 나는 <clears throat>
심리가 또 있다는 거야.
음, 맞아, 맞아.
그건 싫어. 왜냐면 내 취향은 아닌 게 주인공이 나이고 싶지 않아.
음.
아, 남을 보고 싶어.
아, <laughs> 아, 그러니까 뭐 로망이 있는 멋있는 배우라든가
<laughs> 아, 하긴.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좋은데 그 거기에 <laughs> 굳이 나를 보내주면 뭔가 소세지 둘이 있을 것 같아.
어, 하긴.
소세지 같은 소리 하지.
음, 맛있다.
오히려 너무 완벽한 걸 보잖아?
아, 현실성이 없어?
어, 어,
현실성이 없지. 예.
아, 너무 소세지 둘은 좀 그래 싫어.
현실성이 없을 수 있지. 그리고 모텔 같은 데를 가면은 가끔 보면은 모텔에도 여러 가지 테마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거울이 많은, 그러니까 천장에 그게 있단 말이야.
아,
거울이 있단 말이야.
그거는, 그건 좀, 야, 그러지 않냐?
그러면은
그게 더 야하지 않아요?
그게 더 흥분된대.
야, 근데, 그- 야, 그거는 근데 좀, 어, 괜찮다.
어, 나는 촬영은 꺼림직한데
어.
어, 근데, 어, 거울은 괜찮다.
거, 거울이 더 흥분할 것 같아.
거기에 이제 그니까 그런 이제 사랑을 나누는 퍼포먼스를 하는 자기의 모습, 거울에 비친 그 모습이 되게 그 상대방의 모습이 그런 게 되게 흥분이
어, 그건 괜찮다.
왜냐면
된다고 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
오, 야, 천장에 거울 달렸다고?
그만큼 시각적인 게 또 중요하니까 할 때.
음, 음.
어, 그건, 그건 괜찮다. 그지? 찍는 건 그래도 거울은.
나는 찍는 건 좀 싫은데 거울이 나을 것 같아.
음, 근데 난 찍고 나서 보고서 얘기를 하는 거 좋은 것 같아. 특히 부부관계면 더 좋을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여보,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내가 이때 좋아하네?
아,
이러니까 다음부터는 이렇게 하고, 그런 얘기 좀 할 수 있을지 않을까?
아, 그게 참 그렇게 건강하게 흘러가면은
건강하게 가면.
건강할 수 있으면 되지만 이제 그게 갑자기
괜찮은데.
음,
휴대폰을 잃어버려. 어느
음.
어, 어,
날 갑자기 휴대폰을 잃어버려.
옛날엔 그런 것도 있었잖아. 예전에 <laughs> 우리
그런 게 많이 있죠. 어, 핸드폰이 고장 나갖고 서비스 센터에 만약에 예를 들어 갖다 줬어.
어,
근데 수리기사가 이렇게 하다가 어, 이거 그 뭐야 비밀번호 그 영화 있잖아요.
어, 락, 락 좀 풀어주세요. 어.
임시완 나온 영화 그때 보지 않았어?
어, 봤어, 봤어.
어, 어,
비밀번호를 풀었을 뿐인데.
아, 핸드폰을
어, 아니지.
맞나? 아니다.
잃어버렸을
핸드폰을 <laughs>
<laughs>
뿐인데
핸드폰을 흘렸을 뿐인데 뭐, 뭐야 잃어버렸을 뿐인데 아닌가?
맞아, 맞아. 누가 물어봤어?
작가님
아무튼 이제 그렇게 해서 해킹을 많이 당하거나.
문제다. 휴대폰에 너무 다르게 팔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음.
다르게 다른 식으로 녹화할 수 있는 방법. 핸드폰을 잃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다르게.
육 밀리미터 카메라?
캠코더에 캠코더
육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카메라?
요즘에 초소형 카메라들 많잖아요. 그런 게 또 있을
조소영.
더, 더 이상해, 더
거야.
그게 더 이상해.
이상해.
연인끼리 같이 찍는 거는 동의하면 사실 상관이 없잖아.
그럼.
동의하는 거에는 상관, 동의해서 찍는 거, 서로 찍는 거에 대해서는 상관이
음, 동해에서 찍는 것만 괜찮을 것 같아.
근데 그게 문제가
없잖아요.
음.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게 리벤지가 되는 순간.
음.
왜냐면은 찍는 순간 그 자체는 서로 긍정적으로 봤을 수 있어. 근데 누군가 하나가 뭐 사- 헤어지자고 하거나 이래서 뭐 삔또 상하면 거기서부터 이게 그게 다른 수단으로 쓰이면 문제가 되는 거지.
뒤틀리면. 다른 수단을 어떻게 쓰냐? 사랑했던 연인이 헤어지는데 어떻게 그게 리벤지가 돼? 나는 그게 참 그래.
맞아.
그지 않아?
그러니까 어- 어찌됐든 헤어지더라도 어쨌든 내가 만났던 사람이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음
이게 이제 찍고 싶은 사람의 심리도 있지만은 보여주고 싶은 사람의 심리도 있잖아요.
아, 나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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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보여주고 싶은 게 뭐야?
어, 그러니까 이거는 찍는 거 아니, 서로 연인끼리 찍는 거는 그래 뭐 그래 그거고, 근데 자기가 찍어서 <laughs> 노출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내가 찍은 걸? 아, 브이제이 같은 애들 막 가슴 내놓고 막 이렇게 별풍선 쏘는 애들?
에이, 그거는 이제 비제이, 그거는 비제이이기도
아니, 하는 거를.
아,
하지만은 스스로 뭐 자기 위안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본인 거를 보여주고 막 이렇게 본인 거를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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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옛날에 그
보내주고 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아니, 그거는, 그거는 보여주고 싶은 심리가 아니라 그 보이스피싱에 낚인 것 같았는데?
불특정 다수에게 내 몸을 공개하는 거잖아.
아니요, 한 명이 일 대일 한 걸걸요?
아니야. 한 명한테 일 대일로 하는 거지.
근데 왜 그게 문제가 됐지? 그러면?
그게 유출이 된
유출이
아이고 세상에나.
거지.
됐으니까.
이거 갑자기 텔레그램 같은 걸로 와!
응. 응.
와!
아 제발 와라.
어, 갑자기 막, 어?
아, 텔레그램이 그럴 때 그런 거 와?
몰라요?
근데, 아니, 근데 프사가 그 사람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도용할 수 있잖아.
아, 맞아, 맞아.
그러면서, 어, 뭐 좀 보여줄래? 내가 먼저 내 거 보여줄게 하는데 걔 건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맞아.
근데 일단 보여줘. 그러면 어, 걔가 보여줬으니까 나도 보여줘야지 하면서 찍어서 보내는 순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서는 이제 내가 너의 사진을 갖고 있다.
어. 어.
계좌로 돈을 붙여라.
뭐야.
내가 네 카카오톡이랑 다 해킹했다. 주변 지인들에게 다 뿌리겠다.
뿌린다. 어.
돈 빨리 보내라. 뭐 그런 거죠. 음.
그러니까 참 씁쓸하네. 어. 되게 만약에 근데 진짜 그걸로 흥분하는 사람이 있을까? 내가 이제 뭐 자위하는 거를 불특정 다수에게 막 보여주고 싶은 거야.
음.
그런 사람들도 있지.
그러니까 바바리맨이 있겠지.
어, 바바리맨 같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바리맨 본 적 있어요?
있지?
어, 많죠.
학교 다니면서?
있지?
나 여중 여고, 여중 여고.
나도 여중여고인데 많지.
아, 그래?
많지.
음.
어.
초반에는 무서워합니다. 근데 이제 고삼쯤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같이 봐요. 이렇게. 그러면 바바리맨이 민망해서 가리고 갑니다.
음.
단계가 그렇게 돼. 나중엔 봐도 놀라지도 않아.
근데 여자 바바리맨도 있는 거 알아요?
너 못 봤어.
여자들도 바바리맨 있어요. 어.
있겠지.
너 봤어?
저는 본 적이 없는데 그런 사례들이 꽤 있어요. 어.
여자는 겉옷이 뭔데?
바바리겠죠.
여자도 바바리야?
당연하지. 다 가릴 수 있는 거니까. 롱패딩, 뭐 겨울엔 롱패딩, 뭐 이런 거, 이런 걸로.
어, 겨울에는 패딩.
응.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이렇게 했다가
왜 보여주지?
응.
보여줬을 때
응.
응.
사람들이 아 하고 놀라는 그게 흥분되는 거예요? 아니면 뭐야?
어, 그러게.
내가 바바리맨이 아닌데 나한테 물어보면, 야, 너는, 너는 나를 바바리맨으로 특정하고 물어보는 거야.
그거 아닐까?
기분이 상당히 나빴어, 방금.
몰라?
야한 거야?
그거 있잖아. 그 그거 예전에 고속도로 하이패스 많이 들어오기 전에 거기 이제 돈 받는 분들이
응.
어,
어.
있었잖아요.
어,
거기에 돈 내면서 그렇게 자기 거 한다고.
어.
어. 아, 그래.
그런 이제 어.
아니, 그런 것도 있어.
보여주는 거야? 그 아줌마한테?
어.
요즘에 배달 많이 하잖아요. 배달.
어.
배달 많이 하는데 그런 변태들 중에 배달 같은 데 딱 가면은 옷 빨개 벗고 돈 주러 가는 사람도 있고 그렇다는 거야.
빨개 벗고 가?
아, 돈을 주러 간다고?
아, 그러니까 배달을 받을 때 카드를 받든 돈을 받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배달 음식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특히나 그게 그 모텔 등지가 있는 데서 많이 시켜 먹는데 그런 경우가 꽤 있다고.
어, 어, 그렇구나.
예.
다들 보여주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구나.
근데 만약에 내가 배달 음식을 이제 돈을 주려고 만났어. 근데 딱 갔어.
음, 음.
알몸이야. 그럼 나 어떻게 반응해야 돼?
솔직히 별 반응 없을걸? 근데 별로.
근데 거기서 막, 어! 이러면 자존심 상하니까.
근데 본능적으로는 놀랄 것 같아. 놀라고서는,
당연히, 당연히 놀라죠. 그거 사실은 근데 그건 범죄입니다.
그치.
응.
범죄지. 바로 일일이 신고해야지, 사실은. 일일이 신고해야 되고, 그리고 가끔가다 그런 게시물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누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 뭐 약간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진짜요? 하면서 뭔가 약간 궁금해 하잖아. 하지만 그 남자, 그 여자, 보여주고 싶어하는 여자가 다 예쁘고 잘생겼다는 그런 상상은 하지 마십시오.
그래, 그러면 어떻게 돼?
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그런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래? 아.
아.
이거는 우리끼리 얘기를 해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어. 어, 백날 해봤자 이해할 수 없어.
음, 우리와는 다른.
하지만 어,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한번 촬영을 해보는 거는 궁금하다.
이해하고 싶어, 나. 어. 어, 그건 나는 괜찮을 것 같다.
아, 궁금하다.
어, 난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한 번 보고 싶어, 어떻게 했는지.
나는 이 데이터를 믿지 않아. 그러니까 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공유 사이트처럼 진짜 뭐
음,
음, 어, 그게 무서워서.
퍼질 수도 있고 그건 정말 모르는 거라 어, 해킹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걸 안 믿어요.
음,
그래서 오늘 두 가지 배워가는데요. 하나는 촬영 한번 해보는 거, 두 번째는 위에 거울이 있는 거.
음.
아, 그거는 나 뒤에 위에 거울 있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차라리 그러면 데이터를 못 믿으면 거울이다.
아, 제 친구 얘기거든요. 네. <laughs> 제 친구 병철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 얘기인데 거울이 있는 그런 모텔에 갔는데 손톱에만 매니큐어 안 칠하잖아요.
어, 어, 어.
어, 이게 페디큐어를 이렇게 하잖아요.
발톱에다 하지? 어.
빨간색 그 페디큐어를 했는데 그게
너무
그게 너무,
그렇게 오!
섹시했어. 음, 그럴
음, 맞아, 맞아.
거울 그 천장에 비친 그게 너무
수 있구나.
음, 오.
섹시했다.